해당 영상은 부천이라는 하나의 세트장을 빛낸 백인의 미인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재능과 열정으로 새 삶을 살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부천시는 아직 이러한 비제이들의 잠재력을 충분히 인지하지 못하고 사회악으로 생각하고 설 곳을 빼앗고 있습니다. 비제이 문화는 일자리 창출 및 새로운 문화로 자리잡고 있으며 부천시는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부천을 비제이 육성 특구로 지정해 주시길 요청하는 바입니다.
그러게. 부천 비제이 총 몇 명이지? 한번 우리 한번 우리 세볼까? 야, 삼백 명도 넘겠다 이러는데? 아니야. 부천 비제이 한 얼마 되지? 일단 제가 아는 애들만 먼저 얘기해볼게요. 아는 애들만. 일단 연우, 리아, 리, 리아는 부천인가? 부천에서 했으니까 맞지? 리아, 우리 크루부터 저기 링꼬, 로미, 그리고 어 붕어, 밤성, 어, 어. 그리고 어 구리, 그리고 순대, 그리고 세자, 어 성은이. 일단 이것만 해도 열 명이고, 그리고 저기 뭐야, 어, 아 중거, 축가, 만득, 대종, 그리고 또 누구지? 샤넬보영, 검진이, 어 검, <laughs> 검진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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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순이, 아, 옥순이, 영진이, 그치, 영진이. 그리고 또 누구지? 아, 마동식, 아, 조더지, 이거 열다섯 명. 그리고 한여. 야, 우리 크루였던 애들부터 가자. 우리 크루였던 애들부터. 그래, 현비, 하디, 타노스, 아, 오삼여사 언니 스무 명. 그리고 파랭이, 어, 아, 냥냥짜짜 포크녀. 그래, 봉고래바다. 어, 맞아. 구찌, 아, 백수동동. 아, 우리 삼칠이. 어, 풍사, 술풍사 스물일곱 명. 아, 대촌이 스물여덟. 아, 먹태, 무배, 무배, 서한 삼십둘. 아, 복순이, 아렁이. 구리 아까 했어, 구리 했어. 동군, 동군 서른다섯. 방울이 맞아, 방울이 서른여섯. 서다리 맞아, 서다리 서른일곱. 박공이, 그치, 우리 크루 박공이. 야, 국진이 서른, 서른아홉. 야, 존나 많네 진짜. 어, 상군, 상군 타로 사십 명 맞지? 야, 사십 명에 용수, 용수 사십하나. 그리고 어, 세치, 어, 세치 사십둘. 존나 많네 진짜. 부천 비제이. 그 누구야, 목소리 없으니까 명자, 황대리, 어, 살세 익수 맞 사십다섯. 리제 사십여섯. 황, 아, 맞아, 황용, 용만이 사십여섯. 그리고 모찌 사십여덟. 저 누가 트랜스젠더 비티어 서른아홉. 그리고 아니 지금 몇 명이야 씨발 이제 키우다. 차밍, 그래, 차밍 오십. 먹장마차에 그러면은 아 케빈 <laughs> 정대만, 그래, 어, 오십둘. 아 맞아, 쟤 부천째 오십세. 석간이 맞아, 석간이. 레이첼 맞아, 오십다섯. 아 지방이 오십여섯. 백두시 오십여섯. 여비여비 오십여덟. 볼매꽃비, 볼매꽃비 누구야? 야, 육십 명, 일단 육십 명. 독산 아니야, 독산 인천이지. 김스타 맞다, 김스타 육십. 기쁨이 맞다, 기쁨이. 기녀 육십칠. 땡큐 육십여덟. 남생이, 남생이 육십아홉. 야, 존나 많네 지금. 간디.
어, 충재까지 칠십일, 칠십이. 킹달러 맞아, 킹달러 칠십삼. 정금배 어 칠십. 와, 야, 부촌이 이렇게 많구나. 이론이 어 코봉이 칠십오. 야, 코봉이. 덜수리는 저기 아니야, 저, 충청도. 미트볼 드록바 칠십칠. 어, 채원이 칠십, 칠십, 칠십팔. 내자 칠십구. 패자는 뭐야, 패자는? 부천이야? 패자. 고봉, 어, 고봉 팔십일. 홍미정 맞아, 팔십이. 어, 차보이 팔십삼. 야, 개난장. 개난, 잠깐만, 개난장 팔십사. 수지금 팔십오. 야, 열다섯만 치면 진짜 백 명이야. 와. 어, 떡철 팔십육. 떡철. 빅쇼트 팔십, 팔십칠. 빅쇼트도 비제이잖아. 민지, 맞아, 민지. 고범 민지. 민지. 방금 구십이라고? 자, 풍사 있고, 차보리 있고, 지금 구십, 열 명만 더 나오면 진짜 백 명이야. 글쎄요. <laughs> 어, 구십 하나, 글쎄요. 맞아, 글쎄요. 정청수는 부천이냐? 걔 오합지졸이잖아. 어, 킴미란 맞다, 킴미란. 구십이. 얘 그래, 맞다, 얘 그래, 나 구십삼. 야, 구십삼. 와, 진짜. 아, 북보, 북보. 그러면 구십에다가, 아, 오, 지훈이. 야, 이제 네 명 남으면 백 명이야. 피딸 동구 그래, 동구, 동구 그래. 그 돈 뜯긴 애. 원래 동구랑 현, 현도? 차현도. 차현도. 아, 경준이. <laughs> 경준이. 야, 경준이. 어, 타조. 야, 백 명. 빈미남, 씨발. 야, 빈미남 백한 명. 락슈, 락슈. 백두 명. 용법티비, 용법? 용법티비가 근데 부천인가? 일단, 어우, 야, 진짜 부천 비제이 존나 많다. 와. 어, 지성이. 야, 지성이 백세 명 맞다. 파티마, 파티마! 파티마. 파티마. 백네 명. 아, 앵두시 백오 명. 대로 백육 명. 아, 금순이 아줌마. 리원, 어, 리원이. 대로 여친도 있고 백, 백십일 명. 떡순이 백십이 명.
어, 맞아, 맞아.
어, 노봉팔. 지금 없어졌잖아. 백십삼 명. 이러니 시청자들이 마탱 가는 거야. 시청자들이 방송 보다가 아플 수밖에 없는 거야. 아! 범어동.
어,
범어동. 정복이 맞다. 백십오. 김판사는 어... 야, 이런 거 진짜 따져보니까 족된다 진짜. 와. 구리 비수했던 단발 여자가 누구야? 하늘이 맞아. 백십구 명? 백십구 명. 갑격자는 누가? 갑, 갑패밀리가 맞네. 갑격자 백십, 백이십 명? 아, 홍선이 씨발! 누구 홍선이 씨발. 홍선이 지금 없어졌기 때문에 틱톡 갔잖아. 가수배는 또 누구야? 우리 한번 부천 비제이님들 싹 다 모여서 한번 조질까요? 아, 준생이!
어, 맞아, 맞아.
백이십삼 명. 마리아는 누구야? 아! 삼칠이랑 이거 뜨네.
백이십사 명. 야, 진짜 부천 비제이 싹 다 모일까? 부천 비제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진짜, 야, 소방장역에서, 야, 우리 경찰차 한 여덟 대 부를까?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한 백이십오 명 되는 것 같아. 우리가 모르는 소수의 두 명까지 해가지고 영크루 보디가드 다 했어, 다 했어. 아, 나나! 없어진 나나! 광장에서 진짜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 음. 저희 신문에 한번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야, 이거 솔직히 진짜 이 콘텐츠다. 야, 이거 부천 비제이 다 모이잖아? 그냥 여기서 싸우든 말든 족같든 말든 그냥 다 모여. 어쨌든 원래 그런 거잖아. 축구도 서로 몰랐다가, 어? 대한민국 짝짝짝짝 할 때 그냥 막 할 듯이, 솔직히 말해서 축구도 그때 모일 때 모, 모이지만 진짜 부천 비제이 타이틀 한번 보여줄까? 와, 이거 다 몰리면 <laughs> 야, 백 몇 명이 카메라 들고 씨발. 그날 사건 반장 나오는 것도 중요하고, 김청아, 아, 청아도 있구나. 나 백이십육 명. 예. 단체사진 찍고 헤어지는 것도 있지만 일단 중요한 게 나가서 이제 거기서 또 이제 어그로 끌라고, 맞지? 또 지들끼리 싸우고 이제 경찰차 여덟 대가 또 감당 안 돼, 이거는. 그리고 그날 자, 백십삼 명 저기 뭐냐 그거 합니다. 비어. 백삼십 명이 이렇게 앉아. 이렇게 앉아갖고 비어하는 거야. 어? 백삼십 명 진짜 웬만, 야, 오십 명만 모여서 비어해도 난리 날 것 같은데? 진짜 경찰 버스도 와야 돼. 아, 비강이야, 씨발, 비강이. 개소름, 씨발, 비강이. 재밌다. 근데 다들 다 부천 파이님들이시잖아. 야, 근데 이런 얘기 딱 하니까 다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막 이러는데, 진짜, 그니까.